방콕 골프 여행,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되시죠? 도심에서 가까우면서도 조용하고 코스도 잘 정비된 곳. 오늘은 많은 한국 골퍼들이 극찬한 바로 그곳, 라차캄 컨트리클럽을 소개해드릴게요. 태국 방콕에서 진짜 골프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바로 여기 라차캄 컨트리클럽이 정답입니다. 시내에서 차로 사십 분, 도심에서 가까우면서도 조용하고 자연 가득한 분위기. 게다가 페어웨이는 넓고 그린은 깔끔하고 빠릅니다. 라운딩할 때마다 여기가 천국인가 싶을 정도로 view가 정말 예술이에요. 한국 골퍼들에게 인기 많은 이유, 합리적인 가격, 편리한 위치, 그리고 무엇보다 코스 관리가 끝내줘요. 초보자부터 싱글 골퍼까지 모두 만족할 라차캄 컨트리클럽. 방콕 골프 여행 여기부터 체크하세요. 방콕에서의 골프 라차캄처럼 편안하고 멋진 곳 찾기 쉽지 않죠. 휴식과 라운딩 둘 다 놓치고 싶지 않다면 한 번쯤 꼭 가봐야 할 골프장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 앞으로 더 많은 골프 여행 정보 받고 싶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